세계 주요 탑 텐 뉴스. 일. 트럼프, 베네수엘라 대통령 마두로 생포. 미국이 대규모 군사작전을 통해 베네수엘라 대통령 니콜라스 마두로를 체포하고 뉴욕으로 이송했다. 트럼프 행정부는 베네수엘라를 관리하겠다고 선언. 국제적 논란이 확산 중이다. 이. 북한 탄도미사일 발사. 북한이 동해상으로 탄도미사일을 발사했다. 이는 한국 대통령의 중국 방문과 미중 갈등 속에서 긴장을 더욱 고조시키고 있다. 삼. 이란 반정부 시위 격화 및 강경 진압 시사. 이란에서 경제난을 배경으로 반정부 시위가 격화되고 있으며 최고 지도자는 강경 진압 의지를 밝혔다. 사. 스위스 스키리조트바 대형 화재 수사. 스위스 크랑스모탄바 한바에서 일어난 신년 화재로 수십 명이 사망 부상. 현재 관리자들에 대한 형사수사가 진행 중이다. 오. 예멘에서 사우디 공습과 평화 대화 모색. 예멘 남부에서 사우디 군이 분리세력 거점을 공습했으며 사우디가 대화를 제안했다는 신호도 나왔다. 육. 탄도미사일 발사와 한중 정상회담 전 외교 긴장. 북한이 동해상으로 탄도미사일을 발사하며 긴장이 높아졌다. 한국 대통령의 중국 방문 직전 발생해 안보 이슈가 부각됐다. 칠. 한국 대통령 중국 방문 경제안보 협력 논의. 한국 대통령이 중국을 방문하며 경제협력과 한반도 평화 문제를 집중 논의 중이다. 팔. 쿠팡 사상 최대 데이터 유출 보상 발표. 쿠팡이 대규모 해킹으로 유출된 사용자 정보 피해자들에게 총 일 점 육구조 원 보상 패키지를 발표했다. 구. 한국 수출 이천이십오 년 사상 최대 기록. 한국의 수출이 이천이십오 년 사상 처음으로 칠천억 달러를 넘으며 경제 성장의 견인 역할을 했다. 십. 곰 담즙 농장 폐지 동물복지 정책 변화. 대한민국이 사십 년 이상 이어온 곰 담즙 농장을 공식적으로 폐지하기로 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